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2 오늘부터 중권 진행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고요. 흑선으로 이 흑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생각하는 시간 갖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집이 좀 집 모습이 좀 빈약하죠. 그래서 이거는 이걸로 안 되겠죠. 이렇게 찌를 때 그냥 이건 지금 막아도 그만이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이으면 그만입니다. 여기 놓는 것도 이렇게 뒤에서 받아버리면 어떻게 특별한 대책이 없죠. 자, 이게 돌리면서 뭐가 돼야 되는데 여기를 버틸 수가 있고요. 대책이 없습니다. 빠지는 건 끊어서 수부족이고 젖히는 건 그냥 단수를 쳐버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첫 수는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 만약에 이렇게 는다면 이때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아까처럼 파울을 할 수가 없죠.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어야 돼서 수상전에서 한 수 빠르죠. 밀어넣고 잡으면 되겠습니다. 빠져도 되겠네요. 그렇죠? 젖힐 때 그때 막으면 되니까. 자, 그래서 일단 요 수에 붙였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건 요걸로 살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이때는 여기를 가만히 살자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울을 하면 단수를 1로 치는 게 아니고요. 1로 치면 수부족이죠. 두수 세수입니다. 자, 단수를 반대로 치는 수가 있죠. 막을 때 꽉 있게 되면 네수 세수입니다. 그래서 조여올 때 하나 받아도 되겠고요. 받아도 지금 여기가 지금 또 이렇게 젖히더라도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단수 치면 따면은 이거 한 수 빠릅니다. 역시 애초부터 모양 자체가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상황이었죠. 이 상황이 되면 애초부터 수가 한 수 빠른 모양이었기 때문에 표 같은 거 나지도 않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고요.
여기서 이렇게 놓는다면 뭐 교환해도 되겠지만 뭐 그냥 할 거 없이요. 이렇게 놔서 살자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뭐 여기를 파워할 수가 없는 모양이 되죠. 이렇게 됩니다. 뭐 이걸 교환을 먼저 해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붙이는 수와 그 이후에 맛보기를 하는 그 방법으로 인해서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막는 수는 여기 치중 오는 수 때문에 안 되겠죠? 이렇게 막으면 여기를 끊어서요. 자, 딸 수밖에 없을 텐데 여기 백이 단수를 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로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이 상황 막는 수는 안 되고요. 물론 여기서 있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있는 것은 백 여기를 놓고, 자, 뭐 이런 식으로 꼬부릴 수는 없죠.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오궁도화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서 붙이는 수밖에 없고 백이 단수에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이제 만년패 형태가 됩니다. 물론 이제 백으로서도 이 흑을 잡으러 가기까지는 좀 많은 수가 필요하지만 어쨌든 패맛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정답이 될 수가 없죠. 자, 어디가 정답일까요? 이것은 정답이 한 두 가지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를 잇는 것이 일단 정답이 됩니다. 자, 아까처럼 붙이는 수는 여기 왔을 때 빠지질 않고요. 먼저 젖히는 거죠. 넣을 수밖에 없을 때 요로 젖히면은 이제 패 모양이 되는데 여기서 여기를 붙입니다. 그럼 꼬부릴 수밖에 없을 때 물론 패가이 많으면 패로 하겠지만 일단 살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를 연결해 주면 여기는 이으면 그만이고요. 빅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빅으로 살릴 수가 있는 문제가 됩니다. 자, 방금 요걸 먼저 했나요? 자, 그리고 요렇게 놔도 빅 모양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붙이면 여기를 이어서 똑같죠? 여기 놓고 붙였을 때 젖힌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젖히면 여기를 갖다 붙여서 이 모양으로 빅이 됩니다.
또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갖다 붙인다면요. 일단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겠죠. 자, 젖혀야 될 텐데요. 역시 일로 들어가면 여기 빅이 됩니다. 자체로 빅이죠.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이 모양이 됐을 때 이렇게 놓고 젖힐 때 이렇게 놓으면, 자, 이건 흑이 후수빅이죠. 따라서 여기를 먼저 놓고, 자, 백이 이렇게 둔다면은 똑같이 되겠죠. 이렇게 후수빅이 될 건데, 혹시 백이 요런 데 딱 붙여준다면 그때 이렇게 이거 방금 한 것이고요. 혹시 이렇게 붙여준다면 이렇게 받아서, 자, 딴 수는 없죠. 젖히는 수밖에. 이렇게 되면 오히려 흑이 선수빅이 됩니다. 그러니까 백으로서도 지금 이 모양은 피해야 되겠고요. 결국 여기를 할 때 붙이고 잇고 나갈 때 이 모양으로 이렇게 흑이 후수빅이 되는 게 흑백 모두 최선의 결과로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은데요. 자, 이 한 점을 잡으러 가는 건 조금 위험합니다. 먼저 잡으러 가는 것은 여기 한번 맞고요. 자, 패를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놓는다면은 이제 이렇게 젖혀서 단수기 때문에 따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옥집이 되죠. 그래서 이거 잡는 수는 안 되고, 뭐 이렇게 빠지는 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면은 지금 여기서 <clears throat> 차단을 할 수가 없죠. 차단을 했다가는 이렇게 젖히게 되면 양자충으로 못 들어옵니다. 여기는 뭐 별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이 수는 일단 여기를 젖히는 것이 첫 번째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걸 잡아준다면 그때 이렇게 잡아버리면 되죠. 아까와는 달리 이쪽이 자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옥집을 만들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버틴다면 그냥 이으면 됩니다. 양자충으로 못 들어오죠. 역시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해서 패가 되죠. 이건 조심해야 되고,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가게 되면 자충이 돼 있어서 세 점을 잡지를 못합니다. 그렇다고 뭐 이렇게 놓는 것도 이으면서 단수를 칠 수가 있죠. 집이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도 뭐 이렇게 하는 순간 끝까지 잡으러 가는 건 무리가 되겠죠. 자, 어찌됐든 이렇게 젖혀서 잡으면 이걸 잡고요. 젖혀서 여기 단수를 치고 끝까지 잡으러 온다면 이어서 양쪽으로 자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서 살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세 문제 끝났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